안녕하세요. 도자와 식물 이야기의 카미노입니다. 얼마 전 신논현역 올댓마인드에서 열린 알뜰한 식물 마켓에 다녀왔습니다. 네이버 식물 카페 알뜰한 식물 생활에서 주최하는 식물 마켓입니다. 역시나 다양한 식물들과 고가의 희귀한 식물까지 너무나 멋진 식물들이 가득 선보였습니다. 이번 마켓은 희귀 식물들과 함께 크레스티드게코 도마뱀들도 판매하였는데요. 저도 처음 보았는데 다양한 색감에 그리고 가격도 높은 도마뱀들을 볼 수 있었어요. 이 중 오렌지빛이 나는 가격도 착한 5만원짜리 이 아이가 너무 귀여워서 한참 보았는데요. 자칫 이성줄 놓았으면 집으로 갖고 올 뻔했습니다. 막판에 정신 차렸어요. 어린이 동반 손님들은 좀 많이 사시더라고요. 정말 귀엽고 움직이는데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그 외에 식물 포스터와 굿즈, 라망베르트 수제 화분, 왕관 모양 화분, 또 아이보 붙어있는 아이보 화분, 천사가 붙어있는 천사 화분 등과 귀여운 어뮤즈 동물 모양 화분은 귀엽고 깜찍하네요. 작고 앙증맞은 사이즈가 많아서 작은 식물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색감의 위도팟도 보였고요. 진한 잎이 매력적인 안스리움 파필 포츠 셔먼, 잎 모양이 예뻐요. 핑크 드래곤은 핑크빛이 살짝살짝 있습니다. 연두와 초록잎의 시누아타는 은근한 잎이 매력적이에요. 흰 테두리가 있는 블랙벨벳 화이트 바리에가타, 잎이 귀엽습니다.
이제 핑크로 먼저 나오고 이제 3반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이렇게 지금 넷이 같은.
아, 이렇게 넷이 같은 아이예요?
네, 네, 네.
근데 완전 다르네요, 느낌이.
<laughs> 조금씩 다 틀리죠. 물만 많이 안 주시면.
아, 많이 안 주면요? 저는 또 많이 안 주니까 말려 죽이고,
아, 위에 흙만 마르면 주시면 되는데.
아, 전 너무 박하게 줬나
은은한 잎의 색감과 모양이 영화 주인공 같은 베놈, 언제 보아도 압도적인 비주얼입니다. 은은하고 연한 잎맥의 안스리움 타란툴라 15만원이고요. 작은 아이는 8만원이네요. 귀여워요. 인기쟁이 안스리움 에오스도 있었고요. 또 안스리움 레드 스파이더 80만원 보입니다. 코레아 세우스 바리도 무늬가 정말 예쁘게 있어요. 엑조티카 바리에가타 스킨답서스는 언제 보아도 너무 예쁩니다. 홀로그램도 무늬가 참 예쁘죠. 스킨답서스들도 다양하고 무늬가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샤틴 마블도 너무 예뻐요. 작고 귀여운 무늬 몬스테라 잎이 반반인데 예쁘네요. 호말로메나 자이언트 링가는 처음 보는데 잎의 무늬가 정말 은은하게 예쁩니다. 루베센스 핑크는 200만원인데 언제 봐도 이 핑크 잎은 정말 예뻐요. 아직 핑크 잎이 나오지 않은 작은 아이도 팔고 있었습니다. 루베센스 옐로우도 있었는데요. 옐로우도 무늬가 참 예쁜 것 같아요.
모든 식집사들의 위시식물 빌리에트의 바리에가타가 가격도 착하게 있네요. 이렇게 예쁜 모양의 성체가 되는 노란 무늬도 나온다는 플래티넘 그린 스노우, 무늬 모네 변형이라고 하는데요. 다양한 몬스테라들이 많이 보입니다. 몬스테라 화이트 몬스터는요, 삽수는 이렇게 초록 찐잎인데요. 새잎이 나온 거는 이렇게 무늬가 있는 하얀 잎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노란 무늬가 확실한 밤비노 옐로우, 노란 잎이 정말 예쁩니다. 잎이 모양도 예쁘고요. 프릴 잎이 예쁜 알로카시아 포토도라, 가격 좀 비싸네요. 역시 노란 무늬가 살짝살짝 있는 롱기로바 옐로우. 언제 보아도 세렌디피티는 핑크와 초록 잎이 환상입니다. 이렇게 귀엽고 무늬가 예쁜 드스바가 7만원인데 이거 안 사온 거 너무 후회돼요. 무늬가 예쁜 다양한 알로카시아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알로카시아 트리지나도 있었고요. 알로카시아는 언제 봐도 무늬가 예쁜 것 같아요. 멜로바리도 가격이 300만원이나 하네요. 와, 비싼 알로카시아들이 잔뜩 있었습니다. 삼각형 잎 모양을 한 레드 삼각 호만, 핑크 잎이 예쁘죠. 매트한 잎의 질감과 연두와 초록의 무늬 잎이 있는 레지나 바리. 롱길로바 화이트는 반질반질하고 화이트 지분이 많고 싱그럽습니다. 제가 사고 싶어하는 위시 치아펜스 바리, 언젠간 사야겠죠. 다양하고 예쁜 안스리움들이 또 잔뜩 있었습니다. 잎맥 vein에 빨간 선이 있는 크리스탈리넘 레드. 일반 킹호스보다 잎이 더 진하고 잎맥이 더 예쁜 킹호스 레드. 블루 파필도 보였고요. 또 킹호스 하부도 있었습니다. 다크 파나마 80만원. 잎이 다크하고 너무 고급지고 벨벳 느낌이 있어요. 다크 피닉스도 30만원이 있습니다. 다크 베일 럭셔리. 엑스원하고 레드 하이브리드인데요. 잎이 길쭉하고 포스가 남다릅니다. 레드 크리스탈리넘도 보이네요. 파필리나니넘과 베스의 하이브리드. 안스리움 파필리나니넘 하이브리드인데요. 칼라 브레키 럭셔리안스 하브는 잎이 정말 진하고 벨벳 느낌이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이 하이브리드 안스리움들은 가격들이 되게 300만원대인데요. 잎이 굉장히 크고 잎색도 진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웠습니다. 얼핏 보면 세렌디피티인 줄 알았는데 알로카시아 프럼베 핑크라고 핑크 잎과 초록잎이 또한 예쁜 아이들이 있었어요. 안스리움의 여왕답게 와로크에아눔은 멋있습니다. 무늬 좋은 무프덱이 사이즈도 큰데 7만원에 팔고 있어요. 무늬들이 너무 예뻐서 또 사고 싶었습니다.
빌리에티의 바리에가타 너무 사고 싶은데 비싸니까 자꾸 화면에만 담네요. 또 담았어요. 잎맥이 멋진 안스리움 미나하사. 정말 예쁜 알로카시아 화이트 민트 바리입니다. 하얀 잎이 너무 예뻐요. 안스리움 테줄라 미셸 앤 자라 하이브리드인데요. 잎이 진하고 잎맥이 예쁩니다. 은빛 펄감이 너무 예쁜 노바 고스트는 잎장수도 굉장히 많아서 가격은 조금 셉니다. 줄기의 무늬가 독특한 제브리나 민트, 기간티움 마블과 샤틴 마블, 잎의 마블 무늬가 참 예쁘네요. 카라멜 마블은 무늬가 약해서 좀 싸게 판다고 합니다. 핑크 프린세스 핑크핑크. 플로리다 뷰티는 촉이 굉장히 촘촘하게 나와 있고 무늬도 정말 예뻐요. 가게하나 마블도 무늬가 환상입니다. 멜라노크리썸은 굉장히 큰데 5만원이었어요. 잎장이 엄청 크거든요. 딜라체라타는 새잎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간티움 바리도 너무 무늬가 예뻐요. 이것도 사고 싶었어요. 무늬힘에 25만원. 실버 페루, 잎의 색감 좀 보세요. 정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연두잎이 반질반질합니다. 정말 예뻐요. 럭셔리와 리갈레 하이브리드인데요. 울퉁불퉁하고 굉장히 잎이 예쁩니다. 자라 미셸 제가 사고 싶으니까 자꾸 보여주네요. 블랙 카디널 바리도 25만원. 무늬가 개성이 있습니다. 치아펜스도 너무 예쁘고요. 고가의 안스리움들은 잎이 빵떡 잎이고 잎맥도 너무 예쁘고 색감도 다크하고 벨벳하고 참 개성있게 예쁩니다. 안스리움들이 참 고급진 것 같아요.
와, 엄청 크네요. 이게 얼마예요?
예, 150.
150만 원이요? 150? 와, 잎이 되게 커. 헬티제롬 얼마예요?
예, 헬티제롬이요?
아, 베카리아노예요?
네, 핑크 색깔 발현이 많이 되죠.
얘는 얼마예요?
걔는 12만 원이에요.
아,
마지막이니까 이제 할인 들어갔습니다.
예쁘다.
인도네시아 야생 개체예요, 걔도.
싱고니움이에요? 특이하네.
싱고니움처럼 생겼는데 싱고니움은 아니에요.
이름이 배트맨이에요?
네, 파이퍼 배트맨.
하이퍼.
파이퍼.
여기,
얘는 새잎이 진짜 이뻐요. 여기 방패 모양 같기도 하고.
진짜 세입이 예쁘네요. 얘도 진짜 이파리도 특이하고 줄기도.
네. 요거는 제 소장품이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무늬가 너무 예쁘네요.
네, 롱기시 밀로범 얘가 예전에 필로 산티 있죠.
네네네.
산티가 최고급으로 제일 비싸다고 그때 취급할 때 안스의 산티.
아, 1,000만 원이요?
얘가 네, 1,000만 원 가까이 하던 아이.
아.
잎이 길쭉한 안스리움 모로나도 있네요. 식물들은 희귀식물이나 고가의 식물들은 여전히 가격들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건 고사리인데요. 황금 원숭이 고사리인데 잎이 커지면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독특한 느낌의 식물이었어요.
이번 식물마켓은 고가의 귀한 빵떡잎 안스리움과 다양한 무늬종의 알로카시아, 고사리, 호야 등을 선보였습니다. 제가 갖고 싶어하는 위시식물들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죄송해요. 오늘은 필라 인볼루크라타 실버 클라우드를 샀습니다. 같이 따라온 친동생에게 선물 주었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